필수 밀봉 도구 집콕 필수. 먹거리 신선함, 밀봉 기계로 지키는 간편한 방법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전기 미니 히트 백 실링 기계. 주방에서 남은 비닐봉지 처리하기 애매했었죠? 이제 이 미니 sealer로 봉지를 깔끔하게 밀봉할 수 있어 너무 좋던데요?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 휴대성까지 뛰어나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어 편리하고 two in one 기능이라 가방 클립으로도 사용 가능하니 정말 유용해요. 음식 보관이 이렇게 간편하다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미니 휴대용 밀봉 기계. 과일이나 스낵, 늘 남아있는 음식들 어떻게 보관할지 고민이셨죠? 이 작은 도구 하나면 해결됩니다. 배터리만 넣고 삼십 초 예열후 사용하면 손쉽게 밀봉할 수 있거든요. 덕분에 음식이 신선하게 유지되니 너무 좋던데요? 환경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 마음도 편안하고 가볍고 컴팩트하니까 어디서든 사용 가능해서 더 좋아요. 튼튼한 구조로 오래 쓸 수 있어 만족도 백 퍼센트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